안녕하세요. 궁금한 음식을 대신해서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철옹성 같은 사리곰탕면의 아성에 얼마 전에 팔도 진국 설렁탕면이 도전을 했죠. 그리고 또 하나 나왔습니다. 삼양에서 한국곰탕면. 아, 갈수록 치열해지는 곰탕 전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출시일이 시월 이십일입니다. 삼양에서 나왔는데 삼양에서 전에 곰탕형 라면이 있었는지는 제가 기억이 없는데요. 자, 설렁탕면을 베이스로 한 거죠. 설렁탕은 우리나라에서 한 백 년이 넘었고요. 일제강점기 때도 어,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고 또 우리나라 최초의 패스트푸드 음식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강점기 때는 음, 설렁탕 배달꾼들이 서울에 굉장히 많았답니다. 집에서 시켜 먹는 게 대유행이었다고 합니다. 가격은 지금 다 오 플러스 일인데 여섯 개짜리가 원래 오천 원인데 할인해서 출시기념 사천 원, 그러니까 육백육십육 원, 그리고 오천 원 한다면 팔백삼십삼 원 이런 정도 되는데 제가 볼 때는 한 육백 원에서 칠백 원 사이 될 것 같고요. 자, 비교로 사리곰탕면, 다 사리곰탕면하고 비교를 했는데 정작 제가 사리곰탕면을 먹어본 지가 오래돼서 오늘은 정말 두 개를 놓고 비교해 보려고 갖고 왔는데 정말 탄탄한 아성에 빛나는 사리곰탕면인데 칠백오십 원 주고 샀는데 육백 원대까지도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인터넷 상에서. 아, 무게는 백십 그램, 약간 일반 라면보다 약간 아, 가볍습니다. 자, 느낌이 비슷하죠? 약간 얇은데, 자, 그러면 사리곰탕면 저도 오랜만이에요. 면은 특유의 얇은 면, 그리고 후레이크 스프, 후레이크 파죠. 와, 동결 건조 파가 있고, 그리고 분말 스프, 자, 사골 스프라고 보면 되겠고, 그리고 한국 곰탕면은 자, 면의 굵기는 확실히 한국 곰탕면이 굵습니다. 아, 삼양라면보다는 좀 얇긴 한데 사리곰탕면보다는 굵어요. 그리고 스프가 하나입니다. 진국 설렁탕면 같은 경우는 아, 레토르트 엑기스 스프도 있고 막 고기 스프도 있고 그랬는데 그랬던 것 같은데 스프가 하나예요. 스프를 많이 넣지 않고 이렇게 단출하게 한 게 아무래도 원가 절감의 원인이기도 한 것 같고요. 가격 비싼 거는 별로 안 좋죠. 차라리 그냥 가격 싼 게 좋은데 가격은 한 육백 원대 칠백 원, 두 개가 비슷합니다. 약 칠백 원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두 가지를 끓여가지고 오겠습니다.
사리곰탕면이고요. 한국 곰탕면인데 아, 비주얼이 정말 놀랍도록 비슷합니다. 면이 한국곰탕이 좀 더 두껍긴 한데 끓여 놓으니까 비슷하게 보이기도 하고, 한국곰탕에는 자, 고기, 후레이크 스프에 고기가 들어있습니다. 고기가 거뭇거뭇하게 들어있죠. 진짜 고기는 아니고 콩고기, 예, 가짜 고기긴 한데 그거 빼놓고는 정말 국물 색깔, 파 들어있는 정도도 비슷하고 정말 비슷합니다. 제가 볼 때는 사리곰탕면하고 비슷하게 맞추려고 했던 건 아닌가, 가격이나 스펙을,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국물 먼저 한번, 사리곰탕면 먼저. 음, 아우, 그래, 이 맛이야. <laughs> 잊고 있었던 맛이네요. 자, 한국곰탕의 국물. 오, 정말 비슷한데요, 두 개가. 한국곰탕이 좀 더 단맛이 좀 더 느껴집니다. 아, 약간 그 양송이 스프 같은 그런 향이 있잖아요. 분유향 같기도 하고 그런 향이 한국곰탕이 조금 더 느껴져요. 비슷한데 좀 더 달고 음, 스프향 같은 거, 양송이 스프향 같은 그 분유향 같은 게 좀 더 느껴지는데, 자, 사리곰탕. 음, 쫄깃하고 텐션이 좋은 면이 특징이죠. 가늘고 약간 근데 생밀가루 향 같은 게 나네. 자, 그러면 한국곰탕 면, 궁금했던 한국곰탕 면을 맛을 보겠습니다. 두께는 사리곰탕보다 조금 더 두꺼운 것 같은데 그거 빼놓고는 거의 비슷합니다. 꼬들함도 비슷할 것 같고 투명도도 약간 반투명? 면의 두께가 조금 더 두꺼운 것 말고는 정말 비슷한데요. 느낌이 참 비슷합니다. 그때 진국 설렁탕은 완전히 좀 다른 길로 갔으면 이 한국곰탕은 사리곰탕하고 굉장히 비슷한 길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리곰탕과 한국곰탕이 참 많이 비슷하네요. 비슷해서 신경을 좀 곤두세우고 맛을 봤는데, 사리곰탕 같은 경우는 좀 맛이 좀 약간 약하다, 아니면 가미가 좀 덜 된 느낌이다 하면 그거에 비해서 비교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국곰탕은 좀 간이 좀 더 되고 조미료가 더 들어가고 설탕이 좀 더 들어간 느낌이에요. 맛이 맛있어요. 맛있는 맛이 많이 나긴 하는데 그게 약간 그 조미료 맛 같기도 하고, 말씀드렸던 대로 양송이 스프에서 나는 그 달콤하고 고소한 그런 향이 있잖아요. 스프 맛 같은 양송이 스프, 거기서 나오는 그런 맛이 좀 많이 나기는 한데 맛있습니다. 맛이 괜찮아요. 그래서 면은 거의 비슷하기도 하고 정말 비슷하게 만들었다, 뭐 누가 누구를 따라했다 이런 것보다도 어, 비슷한 정도의 맛과 비슷한 정도의 아, 가격, 그래서 막 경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기도 하고요. 아, 그렇다면 뭐 어, 맛이 비슷하다면, 가격도 비슷하다면 사리곰탕면이 훨씬 더 맛있지 않겠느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또 사람의 취향이라는 게 그게 아니거든요. 비슷하면서도 어, 나는 이쪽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하면서 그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비슷하다면은 꼭 원조가 처음에 익숙한, 익숙한 맛보다도 약간 이쪽 맛이 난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그래서 이쪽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봉투를 뜯다가 봤는데, 자, 운수 좋은 날 생각나는 한 그릇 이렇게 돼 있어요. 운수 좋은 날이라는 현진건의 단편 소설이 있죠. 천구백이십사 년도에 발표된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우리나라 사실주의 대표적인 작품이고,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작품을 보고 굉장히 마음이 아팠어요. 그 일하러 간 사이에, 남편이 일하러 간 사이에 아, 아, 아내가 굉장히 몸이 아팠는데 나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나가서 일하고, 자, 설렁탕을 한 그릇 사갖고 왔는데 아내가 죽죠. 그 죽었는데 아이는 옆에 붙어가지고 아내 시신에 빈젖을 빨고 있는 그런 정말 슬픈 소설인데, 저는 운수 좋은 날 하면은 역설적으로 굉장히 슬픈 우리 어, 나라의 어떤 비극을 보여주는 건데, 여기서 운수 좋은 날이라고 썼어요. 이걸 보면서 자, 이 담당자가 이걸 알고 쓴 건지 아니면 그냥 설렁탕이나 곰탕이라는 단어 때문에 쓴 건지 모르겠으나, 아, 이걸 보면서 참 약간 실소가 나왔습니다. 운수 좋은 날이라고 하기보다는 차라리 그냥 잔칫날이나 아니면 결혼식 날을 연상할 수 있는 그런 단어가 훨씬 좋을 것 같은데, 곰탕이나 설렁탕이라는 단어 외에는 전혀 접점이 없는데 운수 좋은 날 생각나는 한 그릇 이렇게 썼습니다. 제가 볼 때는 좀 약간 의욕이 과한 것 같긴 한데 이걸 보고 드는 생각을 말씀을 드렸고요. 아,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제가 볼 때는 사리곰탕면을 의식 안 하고 만들 수는 없었을 것 같은데 많이 비슷하고 어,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더 가미가 된 맛이고 나머지는 굉장히 비슷합니다. 면 좀 굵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 번씩 드셔보시고, 자, 이게 맛있다, 이게 맛있다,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맛상무 빙의에서 <laughs> 아, 재밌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맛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